배우 진서연이 자기관리 끝판왕 다운 면모를 보여줬다. 진서연은 지난 28일 방송된 KBS의 예능 신상출시 편스토랑에 출연해 제주도에서의 일상을 공개하며 눈길을 끌었다. 이날 방송에서 진서연은 파치, 깨어지거나 흠이 나서 못쓰게 된 물건, 농장에 방문, 저렴한 가격에 농산물들을 구매해 이웃들에게 직접 나눠주며 제주도 진반장의 면모를 보여줘 훈훈함을 자아냈다. 이후 집에 도착한 진서연은 본격적으로 식사 준비에 나섰다. 천사채를 사용한 저칼로리 해물짜장면을 뚝딱 만드는 솜씨를 자랑한 진서연은 폭풍 먹방을 펼치며 시청자들의 침샘을 자극했다. 이처럼 진서연은 부지런하면서도 소탈한 일상부터 요리 센스를 공유하며 반전 매력을 발산, 공감 가득한 재미를 가득 안겼다.